싹 다 다 들어가고 그게 돼야 정리가 돼요.
에이, 거짓말 하지 마라.
네가 이 정리하는 걸 안 봤지?
아니, 여기, 이- 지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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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걸로 너, 온다고.
요 있는 게 요로 어 요로 요 위로 요 안으로 싹 다 다 들어가야 돼.
아, 거짓말 하지 마라. 야, 여, 여, 니 지금 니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거 있는 게 이거, 이걸로 온다. 된다고 생각하니?
이모의 능력이 있겠죠.
그렇지. 요 포차하는 아줌마들은 전부 다 다.
기술자 아닙니까?
아 그럼 집에 못 간다 저기야. 집에 갈 수가 없다.
아니, 아니, 누나. 아니, 이, 아니, 이 냄비하고 이런 건 이해하겠는데, 이것까지 여기 들어온 거라, 내가.
앉아라 좀. 어.
맞나, 이가?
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다 그래.
아니, 이 가스레인지, 아니, 일단 가스레인지 이거 들어오나. 아니, 들어봐라.
내 말. 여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거는 내 말 들어봐라 좀 씨발로.
들어봐라. 아니. 빠발 때리고 그래.
봐봐라. 요 안에 물건을 있지.
어.
얼음하고 아이스박스에 다 재. 그럼 여기가 비제. 그럼 뭐 후라이팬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막 안에 딱 다 집어넣어. 다 집어넣고 이거는 있지. 요 유리관 유리관 위에 올린다고.
가스레인지 일단 들어오.
아, 씨.
아, 그래. 가스레인지 들어오나 마나.
거기 안 들어가고 위에 올린다고.
빠발이 때리지 말고 좀.
아,
아, 이 아, 아줌마야.
돌아버렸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웃긴데, 형님.
마, 니, 찍지 마라. 마, 이거는, 뭐, 이런 거 찍지 마라. 마, 개자식아.
얘 지금 그거 찍고 있는.
와.
뭘 그러면서? 그거 파는 거 안 파는 거 난 모르.
아, 그냥 한잔 합시다. 그냥.
조용해라. 조용해라.
예, 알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예, 미안합니다.
내가 스스로 닫아야 되잖아.
아가리 닫아라.
네.
아가리 닫아라.
네 아가리만 닫으면 된다.
왜?
네 아가리 닫으면 된다. 뭐 가만히 있는, 가만히 있는 총각한테 자꾸만 아가리 닫아라 해서 네 아가리 닫아라.
내 뭐, 아, 나 또 뭐라 했? 왜?
니만 아가리 닫으면 된다.
왜?
시끄러우니까.
나,
아무 말도 안 했겠네. 네가 말 제일 많이 했다.
저기요.
또 저기.
여기, 언니, 언니,
아, 저기요. 천기씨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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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와, 오빠야. 오빠야, 와.
아, 언니, 언니 와 그러는데, 언니 와 그러는데, 언니 와 그러는데.
오빠야, 와. 오빠야, 오빠야, 와. 말해봐. 아,
아니.
와, 오빠야.